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오월 구일 오후 열두 시 삼십일 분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빠르게 반등하면서 수많은 급등 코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시장이죠. 실제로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단기 수익 챙겨드리면서 계좌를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제가 직접 연결해드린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할게요. 자, 보시면은 사월 일일 앱토스를 시작으로 마지막 날 버추얼 프로토콜까지 전부 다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이십 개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누적 수익률 삼백육십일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 여러분들과 같이 챙겨갔어요. 자, 지난 한 달 동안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바로 어제고요. 어제 아침에는 이오스 십칠 퍼센트, 스페이스 아이디 칠 퍼센트, 에이셔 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어서 비트코인 캐시 이십오 퍼센트, 스택스 십이 퍼센트, 수이 칠 퍼센트, 자, 마지막으로 오늘 아침 빔 십칠 퍼센트까지 단 하루 동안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챙겨간 거예요. 자, 그 외에 버추얼 프로토콜, 수이, 카이토, 아크, 오르카, 헌트 등등 모든 수익 중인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죠. 이 모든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돈 벌기 바쁜 시장에서 저와 함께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챙겨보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러한 급등 수익들 저와 함께 잘 야금야금 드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가져온 급등 코인은요, 바로 아카시 네트워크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결론부터 딱 한마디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리 수익 축하드릴게요. 일 분이면 충분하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고 급등 수익 함께 챙겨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아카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이월 고점을 기준으로 지난달까지 계속 하락을 했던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이천백오십 원 부근에 두터운 매물대까지 형성되면서 두 달 가까이 이렇게 저항으로 작용이 되고 있었었는데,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폭발적인 거래량들과 함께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면서 해당 매물대를 가볍게 넘어섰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거래량이 쌓이면서 백이십일 선 이평선 돌파를 시도하면서 추가 상승 가능성을 더더욱 높이고 있는 흐름이고요. 특히 삼월부터 지속적으로 매집 물량들이 쌓여 들어왔는데 그에 비해서 이렇게 빠져나간 거래량들은 전혀 없죠. 그렇다는 건 여기서 하락할 이유도 없고 아직 소화되지 않은 이 많은 양의 매집 물량들이 앞으로의 상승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최근 상승하는 과정에서 여기 보시면은 연속적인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오일선과 백이십일 선 골든 크로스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자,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로 보았을 때 지금의 이 아카시 네트워크는 오로지 상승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매우 안정적인 자리입니다. 따라서 제 정확한 관점을 짚어드리자면요, 이대로 백이십일 선 이평선의 안착에 성공하면서 지속적인 우상향 추세를 이어갈 거고요. 바로 위쪽 주요 매물대 이 삼천사백오십 원을 돌파한 뒤에 단기간 횡보를 보여주다가 여기 보이는 이 해당 매집 물량들까지 가장 위쪽 매물대인 오천오십 원을 향해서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러한 분석과 그리고 대응 꾸준하게 움직인 결과 어제 하루만 해도 아까 보셨다시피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여러분들한테 챙겨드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이 모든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다들 좋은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